아, 나 근데 나 진짜 공포게임 저 혼자 절대 못해요. 같이 해야 돼.
이초홍 유튜브.
공포게임 하면 기절하는 거 아닌가요? 아이요, 아, 죽을 것 같다. 아, 미친. 아. 생각보다 빨리 오셨네요. 네. 아, 저 오늘 두 시간 자고 나가가지고. 차에서 두 시간 자고. 아, 근데 진짜 지옥이더라. 너무 더워. 나 가서 엄마랑 사진도 이것저것 많이 찍고, 나 엽사를 찍었어. <laughs> 그 게임 중독 초홍 같은 표정으로 사진 찍었어. 엄마. 엄마가 막 빵 터져가지고 짱 좋아하던데. 오늘 맛있는 것도 먹었어요. 저기 옥천냉면이라고 저기 유명한 냉면집이 있어요. 거기 동그랑땡이랑 완자랑 냉면이랑 이렇게 해서 파는데 맛있는 데 있거든요. 거기서 냉면도 좀 오랜만에 먹고, 성인대고 한 번 갔나? 성인대고 딱 한 번 갔다가 이번에 이제 오랜만에 같이 다 같이 간 건데, 저기 두말머리라고 있어요. 두말, 아니 두물머리. 두물머리라고 있는데 두물머리라고 아세요, 님들? 두물머리? 네, 양평 두물머리. 어, 맞아요. 한강 합쳐지는데. 그 연꽃이 진짜 많이 피더라고요. 근데 연꽃이 진짜 그 우리가 막 알고 있는 연꽃은 약간 그런 이미지가 많잖아. 물 위에 연꽃잎 몇 개 떠있고 꽃이 떠있는 경우? 그런 게 좀 많잖아요. 근데 거기는 연꽃잎이 해바라기처럼 <laughs> 쭉 하고 올라와 있어가지고 크게 크게 펴져 있는데 물 위에 있는데 이게 물 위에, 위인데 되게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어. 높게. 이런 식으로 높게 올라와서 꽃도 되게 크더라고요. 되게 크죠? 연꽃잎도 엄청 큼. 그 연꽃잎으로 저거 <laughs> 왠지 우산, 개구리가 우산 쓰고 다닐 것만 같은 그런 크기? 제 얼굴이 나온 사진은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생얼로 나갔기 때문에 좀 얼굴 꼬라지가 좋지 않아가지고. 아! 저는 또 역시 구름 사진을 또 찍어댔죠. 구름이 예쁘더라고요. 날이 후덥지근해서 그런지 맑아서. 태풍 이전에 평화로운 한때. 아, 맞지. 두말머리 갔다가, 아, 두말, 왜 계속 두말머리라 하지? 두물머리 갔다가 옥천냉면 먹고 그 더 그림이라고 되게 유명한 카페가 있더라고요. 수목원처럼 돼 있는 카페에 있는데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는 곳이 있어요. 그 뭐 드라마나 예능이나 이런 뭐 연애 예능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많이 찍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유명한 곳이래. 촬영 같은 거 되게 많이 한다고. 아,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갔다가 오는데 제가 거의 오늘 한 다섯 시간 잤거든요. 침대에서 두 시간 자고 차에서 두 시간 자고 돌아올 때 한 시간 자고 그래서 총 한 다섯 시간 잤는데, 아, 잠을 잘못 잤나 봐. 목이 너무 뻐근해.
진짜 입 열고 잤냐고? 어? 어떻게 알았지? 목이 따갑더라고. 그리고 목 뒤가 뚝 소리 나요. 잠을 좀 편하게 자고 싶어서 쿠션 같은 거 가져가서 베고 잤는데 자다가 입 벌리고서 반대로 꺾었나 봐. 엄마가 나 일어나니까 너는 얼마나 피곤했으면은 어? 그 쿠션에다가 머리를 쳐박고 자냐고 그러는 거야. <laughs> 사실 이게 논 게, 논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밖에가 진짜 너무 더워서 눈을 못 뜨겠더라. 일단 눈을 못 뜨겠어. 선글라스를 안 가져갔었거든? 와, 지옥이었어. 그 덥다 시원하다 덥다 시원하다 하면은 감기 걸리기 쉽고 몸에 기운도 없고 그러잖아요. 딱 진짜 그랬어. 녹아 내렸냐고요? 저 지금 제정상인지 모르겠어요. 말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제정상 상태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오늘 너무 아, 나 이거 약간 오늘 좀 라디오 하면서 날로 먹고 싶었는데 <laughs> 메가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죽을 것 같네. 이따 영도 켜야겠다. 아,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약간 좀 수다 떨었어, 메가리. 약간 걔 멍 때리게 돼.
응?
공포게임 하자고요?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큰일 남. 공포게임 하면 기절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우리들 귀랑 초홍님 목 중에 뭐가 더 먼저 나갈지.
이 몸에게 충성하는 자가 늘었.
귀가 왜 나가요? 아, 님들 귀가 먼저 나갈 듯? 아니지. 님들 귀가 나가는 동시에 제 멘탈이 나갈 듯. 음소거하고 본다고? 음소거하고 보면은 공포게임 보는 의미가 없지. 나 얼마 전에 방송하고서 무선 방송 켜놓고 게임하다가 잘까? 이 생각하다가 되게 녹성 오빠가 공포게임하고 있길래 그거 보면서 했거든? <laughs> 진짜 내 귀 터지는 줄. 이거 나도 모르게 귀 이거 소리를 내려놓고 보게 되더라. 그러니까 막 그 완전 내린 게 아니라 좀 조그만하게 줄여놓고 보는데 그 칼바람을 하고 있었거든? 이상한 소리 날 때마다 오 씨발 이러면서 <laughs> 그 부시에다 집어넣고서 슬쩍 보고 있다가 뭐 나올 것 같으면은 바로 바로 고개 돌고서 칼바람 하고 있었어. <laughs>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나 근데 나 진짜 공포게임 저 혼자 절대 못해요. 같이 해야 돼. 누군가랑 같이 해야지 그나마 나을걸?
같이도 안하면 안될까요? 우선 저는 확실하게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댕비님 공포게임 나오면은 죽어나가는데 재밌어 하실 것 같긴 한데 편집할 때 으악 그러면서 이 부분만 존나 잘 살려가지고 하면 으악 아이씨 편집하다가 내가 놀렸네 으, 으 이러다가 봤던 부분인데 자막 달려고 돌리다가 다시 약간 댕비님하고 도비님의 반응이 생각이 나. 댕비님은 아! 아! 아!
깜놀주의. 아씨, 깜짝아. 맞나? 아씨, 아, 알고도 놀랬네. 아씨. 이러고 있고, 도비님은 어이구, 어, 여기 깜놀주의 해놔야겠다. 삼, 이, 일 깜놀주의. 다음 부분이 어 여기 뭐 나왔네. 어, 어 이거 욕설 너무 심한데. 어머 씨발! 근데 여기 중요한 대사가 나와서 어떡하지? 이러실 것 같은데. 왠지 진짜 놀라는 부분 있을 때는 어우, 어 여기는 좀 진짜 놀랐다. 어, 소리 초홍님 때문에 더 놀랐네 이런 <laughs> 느낌? 피우의 살인 예고님 감사합니다.
부를 거면 좀 빨리 불러야 돼.
어?
왜냐면은 생일 선물도 보내고 그것까지 가는 건 좀 과하잖아?
<laughs> 어?
잠깐만 하나만 하게.
생일 선물 안 보냈어 저 오빠? 비유 생일에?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안 챙겨줬다고?
음.
아 진짜 개레전드네.
아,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끝나자마자 바로
오늘 선물 보낸다 했다고요?
바로 선물 보내야겠다.
과연 보냈을까? 피곤해가지고 누워서 넷플릭스 보다 까먹었을 것 같은데. 요즘 강철의 연금술사 본다고? 이 오빠가 좀 뭘 좀 알아. 강연을 본다니 역시 뭘 좀 알아. 근본이지. 강연은 근데 오리지널도 재밌고 브라더후드도 재밌고 나쁘지 않아. 세븐투는 그림체가 별로라고 했다고? 강연이 진짜 대단한 게 난 처음에 강연 작가가 남자일 줄 알았어. 치밀한 것도 그렇고 그림체도 그렇고 되게 진짜 딱 소년 만화 같은 느낌? 진짜 소년 만화 느낌이라고 생각했어. 그때 어렸을 때는 약간 이런 이런 분위기의 만화는 거의 남자 작가님들이 많이 그리는 되게 남자 작가님 위주로 그리는 그런 분위기였거든. 그래서 처음엔 남자 작가인 줄 알았어. 근데 여자 작가라는 거 듣고서 진짜 너무 감동 감동 먹었어. 어, 그니까 남자의 로망으로 그려진 만화 막 그래. 딱 그런 약간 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요소들도 많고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었긴 했거든요.
이응 여성 작.
그래서 좀 신기했어. 재밌었어 그때. 내 인생작이야. 근데 그 뒤로는 보면은 이제 뭐 되게 다른 작가님들도 그런 경우가 많기는 한데 그 당시에는 그런 느낌이 딱히 없었어요. 이게 막 그림체나 이런 느낌으로 남녀를 가르는 게 조금 이상하게 느낄 수는 있는데 그 특유의 뭔가가 있기는 한데 강연은 당근 빠따로 만화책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근데 만화책을 보다가 아 이게 좀 그 시, 시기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봐야 되냐면 초반에서 중반까지는 만화책이 맞아. 정확하게 중반부터 중후반까지는 애니메이션 봐야 돼. 진짜 그 흐름을 너무 잘 표현했어. 그리고 이제 후반에는 둘 다 보는 거 추천합니다. 그 약간 좀 만화책만의 표현할 수 있는 표현법과 애니메이션으로 표현할 수 있는 표현법이 다르거든요.
그 강연에서 애니메이션으로 꼭 봐야 되는 장면이 뭐였냐면 그 브라더후드에서 알하고 에드하고 저기 에서 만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 장면은 꼭 애니메이션으로 보세요. 만화책과 애니메이션 중간에 이 템포들이 좀 약간 루즈해지는 템포가 있어요. 애니메이션도 루즈해지는 템포가 있거든요. 그 스토리상으로. 그거를 만화책과 같이 보면은 달라요. 느낌이. 재밌습니다.
어, 어딜 보는 거야. 구독과 좋아요부터 눌러줘.